음. <laughs> 여러분, 제가 드디어 오늘 다온티앤티에서 오늘 제가 드디어 캠핑카를 계약하러 왔습니다. 캠핑카 계약하는 살떨리는 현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clears throat> 네, 네, 드디어 제가 계약을 하러 왔습니다. 문 좀 열어주세요. 제 전시실에서 저는 여러분, 제가 오늘 계약하는 차량은 바로 르벤투스 육팔공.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 근데 아유,
드디어 결정하셨군요.
드디어 오늘 결정을 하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계약을 책임져 주신 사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게 곧 제 거가 되는 거죠?
네, 축하드립니다.
이 차량은 아니고. 지금 떨리네요, 솔직히. 제가 신속하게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 몰래 혹시 옵션 빼고 뭐 그런 거는 안 하셨겠죠?
전혀 없습니다.
네.
예.
네, 죄송한데 이거는 그냥 국가. 아, 드디어 여러분, 르벤투스 육팔공 같은 경우는 기본 풀 옵션 베이스에 자기가 추가하고 싶은 옵션이 있으면, 예를 들어 배터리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추가하실 수 있고, 웬만한 건 추가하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네, 계약서는 다 작성됐습니다.
이제 제 거 나오겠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기쁜 날입니다. 자, 모두 축하해주세요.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 중 하나는 honeycomb, 이게 비행기 기체에 들어가는, 그죠?
네, 맞습니다.
이게 저희 캐빈을 감싸고 있어요. 이게 도끼로 찍어도 안 뚫린다고, 그죠?
네, 뚫, 살짝 기스는 나는데요.
네. 아니, 기스는 나는데 그만큼 충격 강하다고.
예. 단단합니다. 예.
어, 끄덕끄덕 하시는 거예요? 웃으시는 거예요? 제 차가 어떻게 나오는지 구경해도 될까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보여드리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비트리트리고는 이태리에서 만드는 건데 요트에 들어가는 냉장고, 그죠? 백오십 리터짜리. 하, 여러분, 제가 이거에 설렜어요 진짜. 설거지통이 작으면 안 되거든. 채널을 보고 있나? 기존에 있던 것보다 진짜 큰 것 같아요. 모아가지고 내가 진짜 딱 핸드폰 게임도 딱 해주고 이게 얼마나 좋은지. 이건 오 인승인데 제 거 삼 인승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앞 시트와 비슷하게 이렇게 다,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제 차가 어떻게 나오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작업장으로 들어가는 공간인데 관계자 외출이 금지라고 했지만 사전에 전화상으로 허가를 받았습니다. 앞에까지만 촬영하는. 짜잔. 지금 많은 차들이 하는 게 보이시나요? 거의 지금 다온티앤티는 철야 작업할 정도로 주문량이 밀려있다고 해요. 타고 갔다 왔던 르벤투스 차박형 모델. 여기는 신기한 게 국내 유일할걸요 아마? 누수 테스트 하는 공간 따로 있어요. 누수 검사실. 다른 데는 요즘에 문제 많잖아요. 물 새는 차량, 그죠? 심지어 제 차종도 물이 새가서 문제예요 지금. 여기는 누수 테스트까지 하는 검사실 따로 있어서 차량을 인도 받았을 때 물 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 차가 이제 여기서 이제 완성돼서 저한테 옵니다. 그리고 원래 다온티앤티 회사의 기반이 목공을 기반으로 하는 회사로 알고 있어요. 목공실 따로 있어요. 다 자체 제작입니다. 여기 보면 깊게는 못, 못 보여드리는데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제가 아까 오기 전에 전화를 했는데 또 아, 위, 아니 흑민 씨 위에 삼 층 올라가면은 차들이 많다, 그 중에 하나 골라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자, 한번 그 차를 한번 보러 갈까요? 드디어. 우와, 이게, 이게 진짜 엄청 많이, 이게 다 삼 인승 밴이죠? 여기 스타일이 제 차에 들어가는 그 문인데 다 수입. 어? 음, 앞에 있는 거는 많이 더러워졌을 것 같아서 한 이쯤에 있는 이 차량? 네, 다온티앤티 에이에스실인데 이것도 이게 멀바우죠? 아, 예, 멀린다고 합니다. 이거 다 여기서 나, 만드신 것 같아요. 언제든지 에이에스는 다온티앤티는 이렇게 돼 있으니까 오셔서 편안하게 말씀하시고 문제 생긴 거 있으면은 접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드디어 르벤투스 육팔공 차량을 계약을 했는데 하, 너무 신나 진짜. 이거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이 차를 타고 저희가 많이 다니는 여행 모습, 여행지, 재밌는 모습들을 많이 보일 테니 블랙라벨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